헤론 맞췄어요?
한 명 디마.
오케이, 하나
얘 디마 있어. 얘 디마 있어. 디마 있어. 디마 있어. 옵시 했어요. 오시.
우리도 킬까요?
아니요.
7풀이어서.
그래도
조금만 먹을게요.
예예예, 저 상자 까는 새끼 뭐야 이거?
금방 가요.
맞췄어요? 죽이죠 이거.
지금 붙었어요. 다 싸우고 있어요.
나이스.
얘는 뭐 먹을 게 없어 버려.
먹을 게 없네.
가운데 폴른.
상자 제가 챙길까요? 그러면?
상자 까세요.
폴른.
이팔님이 상자 까서 드시고.
저 위쪽에서 디마.
싸움 봐야 되는데 왜 상자를까요?
위에서 하나 더.
이팔님
싸움 봐야 돼요.
가운데 올라오세요.
애들 더 온다. 전 애들.
이팔님 오세요. 이팔님 오세요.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요.
여기 사람 많다. 사람 많다.
아니 왜?
네.
예.
아니 나 몰랐어 이렇게 많은 줄.
옵차 생각해야 돼요.
일단 옵차 우리 옵착해 옵착해 옵착해.
음식 푸드포업도 해야 돼요 지금?
가운데 폴른.
그냥 풀 비비고 우리 힐러. 자, 여기 뒤에 블라이트 해골징.
얘 초크로 가요.
갈까요?
초크로 간다. 초크로 가요.
한 맞췄어 이거. 헤론 잡자 이거. 어디 갔어?
가디언 켜고.
앞라인 조심. 앞라인 조심.
여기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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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healer 잡았어요. 할폴.
다시 한번 하고.
해골 잡고 해골 잡고.
블라이트.
헤론 던집니다.
네, 힐러 블라이트 하나예요.
헤론 잡아. 죽이죠 이거.
네, 블라이트만 저 해골.
일단 주디 깔았어요.
킹메 잡았어요. 킹메.
안쪽에.
가운데 폴른.
할게요. 다시 한번 더.
아우 씨.
만화 딸린다.
블라이트 죽여놔야 얘네 힐이 없어요.
블라이트만 죽이면 돼. 블라이트만.
얘네 다 잡았어.
오케이, 블라이트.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다시 한번 때려.
물었어 물었어.
네, 물을게요.
탱이다. 탱 탱 탱 탱 탱 탱 탱.
얘 탱이다. 탱 탱 탱.
얘 디마 있어. 디마 있어. 디마 있어.
반대 디마 했어요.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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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얘네 clap이야. 그 spread.
물 거야. 물 거야.
물다리 조심.
주디 깔았어. 여기 주디 깔았어.
디펜 됐어. 디펜 됐어. 얘네
쟤네
들어가, 들어가.
덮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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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풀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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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비벼 비벼 비벼.
퍼마도 있다.
여기 뒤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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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로우부터 찾아요. 로우부터.
Healer 해골 찍어놨어 일단.
너무 뭔데?
어스로 일단 이거 얘 일단 콜 저, 루바부터 마무리.
얘네 engage 와요 이제. 디펜 조심. 디펜 준비.
네.
물량 먹을 준비. 왔어요.
Engage 왔어 지금.
일단 디펜 됐어요.
가운데 폴른.
힐러 뺐어요.
코치 잡았어.
딸피 딸피 루파 딸피.
루파 잡아주세요. 루파.
얘네 어스름 콜로 딸피.
루파 좀 잡을 수 있으면 잡아줘.
어스름 콜로 딸피.
자 여기 심평한 깔았고 안쪽에 healer 반쪽에 healer.
나이스 컷.
루파 잡았어?
할게요.
얘-
여기 임페사 개피 임페사 개피고.
나이트 발라놨어요.
오케이, 올퍼즈.
Healer 묶어놨고요. Heal 왼쪽에 있어요 지금.
얘네 머리 털었어요. 머리 털었어요.
디펜. 가디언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변해주고 변해주고.
가운데 폴른. 폴른 받아요. 오케이.
일단 같이 깔았고.
요 뒤쪽 갈면 될 것 같은데 해골 있는 쪽.
신님 heal up, 신님 heal up 좀 해줘요.
네, 뒤에 해골 물어야 되는데 해골 왜 아무도 안 물어요?
여기 딸피.
얘네 clap으로 가요. 물다리.
조심.
여기 조심해. Choke 조심, choke 조심.
임페사 die.
Choke 조심.
Choke 디펜 디펜.
안돼 이거.
일단 여기 뒤에 저거 깔았어요.
넘어간다.
Heal up 하고 가요. Heal up 하고.
안쪽에 다 묶었어. 일단 안쪽에 일단 다 묶었어. 안쪽에 다 묶었어.
Engage 된가 여기? 한 번 더 묶었는데.
얘네 cool 안 돼요. 얘네 Engage cool 남았어요.
뒤에 디펜 당함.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신님 heal up.
내가 저항 먹었어. 일단 저항 먹었어.
다 지워놨어. 다 지워놨어. 오케이.
오, nice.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Healer, heal up. 예, healer, healer.
비킬 비킬.
한번 낄게.
얘네
얘네 인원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지?
얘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Deal 못하게.
온다. 오케이.
mana 딸려요 지금.
예, 뒤에 딸피 많아요, 딸피 많아요, 딸피 다
기범님 heal 좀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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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정리하세요.
얘네 상계 상계.
한 개.